이 영상은 개꿀잼 하이라이트 영상입니다. 아, 깜짝이야. 사람 있냐? 이 친구 총이 없나 보네. 나한테 죽을래 익사할래? 죽을래 익사할래? 어? 양식장에서 키우는 물고기 같이 생겼네? <laughs> 양식장인 줄 알고 있어, 양식장. 오이 오이, 이거 먹고 자라라. 오이, 밥 먹어라, 밥. 밥 안 먹니? <laughs> 예, 잘가. 어? 실화냐? 뭔가 되게 수상한데 아무도 없네? 예? 와, 여기 살았다. Good. 자, 이동하겠습니다. 야, 잠깐만, 여러분들. 아니, 엔딩 실화야? 아니, 엔딩 건너야 되네? 야, 몰라, 일단 가자! 야, 꺼져! 야, 이거 뭐야, 이거 족바구 뭐야, 족바구. 야, 타타타타타타. 아야, 다다다다다. 와다다다다. 와, 야, 뛰어! 호! 와, <laughs> 개, 지랄 났네. 야, 지랄 났네, 이거. 아, 이거 너무하잖아, 이거는. 아, 이거는 진짜. 아, 개억까요, 진짜.
핑 안 찍고 슈팅 레인지 아래 착지하면 10,000원.
핑 안 찍고 슈팅 레인지 아래 착지하면 10,000원이라고요? 예? Shooting range R? 아, 잠깐만요. 아, 여기 좀 개빡센데? 일단 알겠습니다. 여기가 그러니까 가로로 돼 있고 가로에서 사선되는 방향의 철조망. 이쪽 어딘가 한 것 같긴 한데 다시 한 번만. 조진 것 같은데 안녕히 계세요? <laughs> 조진 것 같은, 어? 안녕히 계세요? 제발 정지! 멈춰! 성공. <laughs> 성공. 와, 큰일 날 뻔했다. 야, 난리 날 뻔했네. 성공. 와, 쫄렸다.
다음엔 소문자로 갑니다.
예, 다음에 소문자에 조졌네요.
핑 안 찍고 팰리스 C에 착지하면 3만원.
핑 안 찍고 팰리스 C에 착지하면 3만원이라고요? 팰리스 C? 팰리스 C? 알겠습니다. 이거는 근데 내가 저기 인터페이스 끄고도 싹 가능이야. <laughs> 잘 보세요, 여러분들. 예. 내가 이거 인터페이스 끄고도 한다. 잘 보세요. 자, 고인물이 어떤 건가? 여기서 이렇게 내리면, 여기 내리면은 C에 정확하게 내리지 않나. 자, 이렇게 내리면 정답. <laughs> 성공이죠?
저는 현장 답사 갔다가 조랄했는데 성공해줘서 고마워요. 고민한 보람이 있네요. 개멋있다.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4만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라군이. 아이고, 소중한 4만원. 감사해요, 감사해요. 아이고. 2층. 그걸 또라이를 다 보겠네. <laughs> 살다 살다 이런 사람은 또 처음 보는구만. 굉장히 싸가지 없었어. 자, 이 상황이죠? 이 상황. 여기 탈 없으니까 이제 장전하죠, 그죠? 장전할 때 제가 푸시했어요. 장전이 오래 걸리는 거 내가 알고 있거든. 예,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잡았습니다. 아무튼.
검문소 킬당 3000.
뭐라고요? 검문소 킬당 3,000원이라고요? 알겠습니다. 우선은요, 요 다리를 갑시다. 예, 검문을 하긴 해야 되니까. 야, 잠깐만. <laughs> 자, 이거, <laughs> 잠깐만. 타임. 이거 맞아? 야, 이거. 야, 이 타임. 야, 이거. <laughs> 잠시만요. 야, 이 대롱대롱 매달려가지고. 아유, 아유, 어야, 이게 멀미 난다. 야, 야, 어딨냐. 야, <laughs> 자, 야, 이거. 여기 사람이 있는데. 아니, 사람이 있는데. 아, 얘 지금 내가 있는지 모르는 것 같은데, 님들? <laughs> 야, 이거 맞냐, 이거? 배그하면서 이렇게 킬하는 것도 처음이네. 영문도 모른 채 처맞고 있어. <laughs> 아니 왜 자꾸 저 어디서 쏘는 거야 대체? 어? 아니 씨 분명히 안 보이는데. <laughs> 하지만 까꿍 여기였다고. <laughs> 대롱대롱 매달리는 거 겁나 킹받네. 뭐하는 사람인데? 뭐하는 사람이지? 아니 이걸 올라온다고? 깡따구 보소. <laughs> 아니 뭐 하시는데? 잠시만요. 아 여기 상남자의 지름길이 있네요. 상남자의 지름길로 가겠습니다. 뭐라고요? 저세상 길이라고요? 가자! 하! 타하! 야하! 그렇지. 이게 바로 지름길이다. 다리를 건널까요? 어휴 깜짝이야. 아이 깜짝 놀랐네. Good. 여기에다가 스파크 트랩 하나 깔아야겠다, 그죠? 여기다가 쇽! 자, 여기 방어 좀 할까요? 어? 차소리? 야 잠깐만, 루트 트럭이 일로 오는 건가? 아 루트 트럭이 오면 안 되는데. 아 왜 루트 트럭이 먼저 와? 어? <laughs> 야 이거 뭐야? <laughs> 야 본인 차에 본인이 죽었는데? 이거는 이제 이 사람 시점으로 봐야 돼. <laughs> 예, 이렇게 삭제됐죠? 자, 여기서 이제 또 다른 각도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laughs> 예, 차에 쓸려 내려갔어요. 그죠? 뭐야 이거? 야 이거 너무 쎄한데 이거 수상하다. 뭐야 뭐야 뭐죠 뭐죠? 야, 씨 진짜 있었는데 미친 소름. <laughs> 야, 뭔가 쎄하더라고. 저기 차가 있을 수가 없거든. 야, 사람 있다 여기.
<laughs> 아이, 친구야. 아, 왜 그래? 아마추어 같이. 뭐야, 뭐야, 타타타타타타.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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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레드 존이야? 일단 레드 존 끝나봐야 알 것 같은데? 와하! 야하! 자, 타타타! 와하! 야하! 야, 도망가! 사람 살려! 아하! 야! 야, 사람 살려! 야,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아하! <laughs> 뒤집 뻔했네. 와, 졸라 깜짝 놀랐네. 와, 씨. 어, 뭐야, 이거? 컷! 이분 굉장히 친절하신, 개. 내가 타고 빤스런 해야지. 염병을 하는구나. 빤스런. 빤스런. 아, 굉장히 싸가지 없네. 예?
나는 유튜버 안내메시지. 수많은 미션을 받지만 결과는 늘 억까. 하지만 괜찮아, 모두 극복해. 결국엔 1등 치킨. 여러분들의 시청과 좋아요가 날 강하게 만들어. 하루하루.